여러분 안녕하세요. 엘리베이터 인테리어 전문 성진기업입니다. 저희가 기존에는 티타늄 골드나 브론즈 소재로 작업한 현장 영상을 많이 올려드렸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는 스테인레스 어, 오리지널 실버 색상으로 작업한 현장을 어, 촬영을 했습니다. 기존에 보시던 엘리베이터 스테인레스 같은 경우는 세로 줄무늬라고 그래갖고 헤어라인 소재거든요. 반사가 안 되는 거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거울처럼 반사가 되는, 제 모습이 이렇게 비치죠. 거울처럼 반사가 되는 예, 그런 스테인레스 슈퍼밀러 소재로 해서 내부하고 외부를 덧붙임 인테리어 의장 공사를 완료한 현장입니다. 건물 전체를 리모델링 하면서 엘리베이터를 교체를 할까 덧붙임을 할까 하시다가 교체를 하는 편이 비용이 훨씬 많이 들기 때문에 스테인레스 덧붙임 인테리어를 선택을 하셨습니다. 스테인레스 덧붙임 같은 경우는요, 엘리베이터 수명 끝날 때까지 누가 일부러 찌그러뜨리거나 어, 문제가 생기지 않는 한은 계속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공사 범위 같은 경우는요, 엘리베이터 내부 천장, 카 벽면, 핸드레일, 손잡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운전반, OPB, 그 다음에 장애인 운전반, 바닥, 그 다음에 콜럼, 카트렌쟘, 카도어, 내부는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외부 같은 경우는 홀도어, jamb, 그 다음에 막판, 홀 버튼까지 해서 모두 작업을 했습니다. 어, 내부 카 판넬 같은 경우는 교체를 하게 되면 카도어도 그렇고 홀도어도 그렇고 비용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다 덧붙임을 작업을 했습니다. 천장 같은 경우는 기존의 끓음 현상도 많이 세-, 생기고 어, 얼룩도 지고 어, 내부가 굉장히 어두워서 천장은 다 철거를 하고 위에 엘이디 조명을 설치를 하고, 아, 프레임 같은 경우는 엘리베이터 내부 판넬과 동일한 소재인 슈퍼밀러 소재로 프레임을 작업을 해서 눈부시지 않게 광합산 아크릴까지 사용해서 작업을 다 완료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오티스 엘리베이터 팔 인승하고 십오 인승 두 대입니다. 운전반 같은 경우는 저희가 교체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그러면 교체로 말씀을 드리고, 기존 게 너무 깔끔하고 어, 좋기 때문에 기존 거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면 기존 거 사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덧붙임이 가능한 기종이 있습니다. 그런 거 같은 경우는 덧붙임으로 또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굉장히 깔끔합니다. 어, 헤어라인보다는 훨씬 더 깔끔하죠. 근데, 어, 비용이 티타늄 골드나 브론즈보다는 좀 더 저렴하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맛은 그거보단 떨어지지만, 아, 이렇게 깔끔한 소재를 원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개인의 취향 차이이기 때문에 아, 그런 거는 참고를 해주셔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엘리베이터 바닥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천연 대리석을 많이 사용했었는데 요즘에는 천연 대리석이 많이 비싸기도 하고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인조 대리석으로 해서 더 깔끔한 디자인으로 많이 시공도 하십니다. 엘리베이터 내부하고 외부 같은 경우는 에칭을 다 넣었습니다. 점점점 무늬도 들어가 있고 고리 무늬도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길게 들어가 있는데 내부 보시면 내부하고 외부 굉장히 어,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예전에는 전부 다 어, 철거하고 교체를 많이 하셨는데요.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덧붙임 인테리어를 많이 선호를 하십니다. 비용적으로 훨씬 많이 절감이 되고 일반 분들이 육안으로 보시기에는 크게 차이를 못 느끼시기 때문에 어, 이렇게들 많이 선호하십니다. 리모델링 하시는 분들, 어, 성진기업은 약 이십칠 년 동안 엘리베이터 인테리어만 전문으로 한 회사입니다. 엘리베이터 내장재를 전부 다 깔끔하게 다른 색상으로 바꾸든 다른 소재로 바꾸든 해서 덧붙임 인테리어를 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보다 자세하고 궁금한 게 더 있으시다고 하면 왼쪽 위에, 화면 왼쪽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셔도 되고요. 네이버나 다음에도 성진기업 엘리베이터 인테리어라고 검색을 하시면 저희 블로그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블로그에는 공사 실적, 그 다음에 시공 전후 사진과 더 다양한 동영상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의 일반 건물 엘리베이터 뿐만 아니라 아파트 엘리베이터, 호텔, 모텔, 빌딩 그런 건물들은 전부 다 저희가 시공이 가능하고요. 전망용 엘리베이터, 병원 침대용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도 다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 궁금하시면 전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화면상의 댓글로는 저희가 이제 좀 느릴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전화로 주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